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그것을 빛으로 삼고 살아가는 인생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을 쫓아 살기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말씀을 쫓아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2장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잠언 22장 12절에서 16절 말씀 함께 봅니다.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 질 뿐이니라. 아멘. 12절은 말에 관하여, 13절은 게으름에 관하여, 14절은 우상숭배에 관해서, 15절은 또 자녀교육에 관하여, 16절은 부정축재와 뇌물에 관한 지혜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지혜자의 정직하고 신실한 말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만 거짓말을 하는 자의 말은 뒤덮으십니다. 집안에서 뒹구는 게으름뱅이는 핑계대며 말하기를 밖에 사자가 있으니 내가 길거리에 나갔다가는 찢겨 죽고 말 거야 라고 말합니다. 게으른 자는 게으름을 피하기 위해 말도 안 되는 엉뚱한 핑계를 늘어놓습니다. 사자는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살았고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다 사자 핑계를 대며 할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음란한 여자의 입은 낯선 여자의 유혹이라는 의미이고 우상숭배를 이끄는 이방 여인의 미혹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이런 모습은 주님을 노엽게 하고 미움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상숭배의 미혹에 쉽게 걸려들고 주님께 미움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혜자는 사람의 타락한 속성에 주목합니다. 미숙한 아이들은 자칫 잘못된 길로 들어서서 미련한 짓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징계의 매로서 훈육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앞서 잠언에서 자녀를 올바로 훈육함에 있어 사랑의 매를 아끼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매를 아끼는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16절은 부정부패와 뇌물에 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부자에게 잘 보이려고 건네는 것은 분명 뇌물입니다. 이처럼 뇌물로 부자나 권력자를 이용해 사익을 챙기려는 자는 결국 실패합니다. 돈을 탕진하고 가난해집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착취해서 얻은 재물로 부자가 된 사람도 모래 위에 쌓은 성과 같아서 어느 순간 와라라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말, 게으름, 우상숭배, 자녀교육, 그리고 부정축제와 이 뇌물에 대한 이 지혜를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실제적인 지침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타락함으로 이러한 지침을 외면하고 버렸습니다. 결국 죄 아래 머물러 지혜가 아닌 어리석은 삶을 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은 영혼들에게 생명의 씨앗을 주어 거듭나 다시 주님께 돌아와 바른 삶을 살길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잠언은 복음과 복음에 합당한 삶의 연장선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깨어 근신하고 믿음으로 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로 깨어있게 하시고 각종 삶의 구체적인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을 그냥 흘려 떠내려버리지 않고 지켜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오늘 깨닫게 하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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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성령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뜻 가운데 서기를 소망합니다.